24과 나는 내 최선의 이익을 지각하지 못한다. 1. 당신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결과가 당신을 행복하게 할지 모른다. 따라서 적절한 행동 지침도 결과를 판단할 길도 없다. 당신의 행동은 상황에 대한 당신의 지각이 결정하는데 바로 이 지각이 잘못되었다는 사실이다. 따라서 당신은 당신의 최선의 이익에 기여할 수 없다. 그러나 바르게 지각한 모든 상황에서는 당신의 최선의 이익이 당신의 유일한 목적이다. 상황을 바르게 지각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무엇이 당신에게 최선의 이익인지 인식할 수 없을 것이다. 이 자신에게 무엇이 최선의 이익인지 지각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닫는다면 최선의 이익이 무엇인지 배울 수 있다. 하지만 이미 안다고 확신한다면 배울 수 없다. 오늘의 관념은 배움이 시작될 수 있도록 마음을 여는 단계이다. 3. 오늘은 이전의 연습보다 훨씬 더 정직하게 연습에 임해야 한다. 오늘 해야 할 5차례의 연습에서는 적은 수를 대상으로 정직하고 주의 깊게 숙고하는 것이 많은 수를 대충 다루는 것보다 더 유용하다. 연습마다 2분 정도 마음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질 것을 권한다. 4. 오늘의 관념을 말하면서 연습을 시작하라. 그런 다음 눈을 감고 지금 마음을 무겁게 하는 해결되지 않은 상황들을 살펴보라. 네가 원하는 결과가 무엇인지 알아내는 것에 중점을 두라. 당신은 당신의 결과로 원하는 목표가 여럿이며 그 목표들이 서로 다른 수준에 있고 종종 상충한다는 점도 재빨리 알아차릴 것이다. 5. 오늘의 관념을 적용할 때 떠오르는 각 상황에 이름을 붙이고 그 해결을 통해 당신이 이루려는 목표를 최대한 많이 자세하게 나열하라. 적용 형식은 다 대략 다음과 같아야 한다. 어떤 것과 관련된 상황에서 나는 어떤 것, 어떤 것, 어떤 것 등이 일어나기를 바란다. 설령 일부는 그 상황과 직접 관련이 없거나 전혀 무관해 보이더라도 떠오르는 그대로 되도록이면 다양한 결과들을 찾도록 노력하라. 6. 적절하게 연습한다면 당신은 그 상황과 아무 관계도 없는 많은 것을 요구하고 있음을 재빨리 알아차릴 것이다. 또한 당신의 목표 중 많은 부분이 서로 모순되어 당신은 마음에 통일된 결과를 갖고 있지도 않고 그 상황이 어떻게 전개되든 일부 목표에 대해서는 실망할 수밖에 없다는 점도 인식하게 될 것이다. 7. 마음을 스쳐 지나가는 해결되지 않은 각각의 상황들 중에서 되도록 많은 희망 목록을 찾은 후에 다음과 같이 말하라. 나는 이 상황에서 내 최선의 이익을 지각하지 못한다. 그런 후 다음 상황으로 넘어가라.